46편은 유다 왕국의 히스기야 왕이 통치할 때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 앗수르의 산헤립이 침략했을 때 사건을 배경으로 쓴 시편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열왕기하 18장과 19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래요. 당시 유다 왕국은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입니다. 그나마 히스기야 같은 왕이 등장을 해서, 여러분 히스기야 왕 하면 믿음의 왕으로 유명하죠. 당시 유다 왕국의 온갖 우상숭배, 타락 그런 나라였었는데 히스기야 같은 믿음의 왕이 등장해서 29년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숭배 회파하고 믿음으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애썼던 그런 상황에서 그나마 백성들의 믿음이 회복됐고요. 우상숭배를 멀리하려는 그런 삶을 살았었는데, 근데 문제는 이미 나라가 기울 대로 기울어져서 멸망하기 직전의 그런 상황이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당시 근동 지역의 강력한 패자로 등장했던 이 앗수르란 나라, 그리고 앗수르의 그 전성기를 이끌어갔던 산헤립이라는 왕이 유다를 침공해 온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래요. 앗수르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막 키가 한 2m가 넘는 그런 아주 강한 힘을 가진 어른이 8살 먹은 어린아이를 와 싸우는 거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파죽지세로 유다 왕국을 점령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겹겹이 에워싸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쓴 시가 시편 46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시편 46편의 10절 앞부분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도 여러분들도 아멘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상황과 유다 왕국의 위기를 생각을 해보면 언제 나라가 망해도 뭐 아무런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을 생각을 하면서 10절 말씀, 아까 읽었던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텐데, 그때도 여러분 앞에서처럼 아멘이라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아멘.
이때에도 아멘 하신 분들은 큰 믿음을 가진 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시편 46편을 기록한 사람이 고라 자손이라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고라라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하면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제사장 지파로 알려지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또 하나, 고라 자손은 레위 지파 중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가장 중요한 직책을 감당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지파 중에 고라 자손이 쓴 믿음의 시가 시편 46편의 말씀인데, 그 중에서 여러분 46편 1절부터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46편 마지막 말씀을 보면 다른 성경하고 좀 다르게 아멘이 아니라 셀라라 이렇게 말씀이 맞춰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셀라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아시죠? 높이다, 찬양하다, 잠시 멈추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 셀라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46편 말씀을 말씀드렸고요. 10절의 한 부분을 제가 함께 읽었고 제가 읽어드렸고 그런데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나라가 언제 망할지도 모르는 그런 위기의 상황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10절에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런 말씀 앞에 아멘 하는 믿음은 큰 믿음입니다. 저는 우리 동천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사람이고요, 여러분들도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 여러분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사람들에게는 고요함이라는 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동물들은요, 본능적으로 위험에 처하게 되면 마구 짖어댑니다. 막 물어댑니다. 저희 집에 개가 있는데요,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저 못 먹는 것도 사다가 맨날 이렇게 먹여주고 그러는데 조금만 마음에 틀리면 짖어대요. 물으려고 그럽니다. 이게 사람은요, 자신의 입을 단속할 줄 아는 게 사람입니다. 말해야 될 때가 언제인지를 알고 입을 닫아야 될 때가 언제인지를 아는 것이 사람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제 대학교 동기 중에 서울대학교 교수였던 친구인데 지금은 어떤 일 때문에 이제 물러났는데요. 그 친구가 시편 46편 10절 말씀을 해석하기를, 10절 앞부분의 말씀을 해석하기를 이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고요하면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쭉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이 구절의 히브리어 본문은 특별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고요하라는 말씀의 히브리어가 하루쿠란 말이고요. 알다란 말의 히브리어가 더우란 말인데 두 동사 모두가 명령형 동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명령형 동사가 이렇게 연달아 등장하는 경우에는 두 가지로 번역할 수 있다. 첫 번째로는 고요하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또 하나는 내가 하나님인 줄 알기 위해서 너희는 고요하라 라고 명확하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자, 우리가 시편 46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 10절 말씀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시편 13편입니다. 여러분, 시편 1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다윗의 시입니다. 너무나도 괴로운 시간, 너무나 힘든 시간을 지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왜 나에게 응답해 주시지 않고 내 기도에 간구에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하지 않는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답답한 지경에 이른 다윗이 하나님은 도대체 언제 입을 열어서 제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까? 라고 기도하는 시편이 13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여러 가지 특징을 가지고 계시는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계십니다. 다양하게 말씀하십니다. 설교를 듣거나 기도하는 중에 말씀하실 때가 있고요. 성경을 읽을 때 말씀하기도 합니다. 똑같은 설교나 성경인데 어떤 때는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들리고 읽히는 그런 말씀을 주기도 하시고요. 모든 설교가 나에게 맞춤형으로 들리기는 그런 설교가 들리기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천하의 최고의 목사님이 설교를 하셔도 귀에 안 들어오거나 성경을 읽어도 전혀 기억조차 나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때를 가리켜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하지 않으실 때 적잖이 당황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요. 남들은 새벽 기도하는데 난 새벽 기도 나와서 꼬박꼬박 뭐 하루 한 시간씩 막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고 그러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아무런 대답이 없으세요. 그럴 때 우리는 당황하고 땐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욕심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왜 이런 고통과 아픔을 당해야 되는지 한마디 말씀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 말씀만 주시면 제가 견딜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은 아무런 대답조차 아니하신다. 그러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야속하다고 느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책에서 본 멋진 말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셔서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당신은 그분과 친밀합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셔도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당신은 하나님과 친밀합니까? 라는 그런 질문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데 지금 이제 11시 32분입니다. 12시 아니 오후 1시쯤에 그 사람을 만나기로 약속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머릿속으로 자꾸 내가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실수하지 않고 뭐 자꾸 그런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그런다면 여러분 그 뭔 뜻인지 아세요? 내가 그 사람과 친밀하지 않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친한 친구를 만나러 갈 때 무슨 얘기를 할지 고민하고 가는 사람은 전혀 없습니다. 저도 친하게 지내는 친구 목사님들 계세요. 근데 가끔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떤 때는 뭐 해장국 한 그릇 먹고요. 어떤 때는 커피 한 잔 앞에 놓고 왔어요? 뭐 심지어는 뭐 반말 비슷하게 하기도 그러는데 친하니까요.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휴대폰 가지고도 뭔가 할 일을 하고 그래도 전혀 서로 어색하지 않습니다. 특히 저는 사람 만나면 말을 잘 안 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그래서 제 친구 목사님이 그래요. 도대체 목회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어쨌든 여러분, 친구와 내가 만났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관계가 건강한 관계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침묵하셔서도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해 주시기를 원한다면, 또는 기도할 때 쉴 새 없이 하나님께 말해야만 들어주신다고 생각한다면 아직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아니라는 증거라, 그런 말씀입니다. 때로 한 시간 동안 침묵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요. 때로는 내가 너무 급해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너무 급해가지고 막 속에 있는 말들 다 쏟아낼 때도 하나님께서 별 말씀 없을 때 서운하지 않은 관계가 친밀한 관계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앞에 왜 이렇게 침묵하실까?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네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침묵은 기다리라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그리고 오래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을 텐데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또는 조금만 더 기다려라. 그렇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아무런 말씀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도 묵묵부답일 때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기다리든지 더 기도하든지 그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침묵은 어떤 뜻인가 하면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44절 말씀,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마르다와 마리아, 그 다음에 오라비였던 그 나사로, 예수님께서 살리시는 그런 말씀 나오죠. 유명한 말씀이죠. 나사로의 누이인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사람을 보내요. 예수님 빨리 오셔서 오라비를 고쳐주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요청을 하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만사 제쳐놓고 오실 줄 알았습니다. 안 오세요. 차일피일 미루십니다. 죽은 지 4일이 지냈을 때, 그래서 시체가 썩어가서 냄새나기 시작할 때에야 예수님 오셨습니다. 오셨으면 뭔가 또 해야 하셔야 되는데 성경 말씀 보게 되니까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너무 서운했습니다. 그래서 21절 말씀 보게 되니까요, 뭐라고 예수님께 말씀드리는가 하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었겠나이다 라고 이 짧은 말씀 속에 예수님께 대한 서운함 다 드러내가지고 얘기를 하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냈을 때 바로 응답해 주지 않으셨을까? 여기에는 이 사건을 통해 이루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이 있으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뜻이 뭔가 하면 내 시간과 내 인간의 시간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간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나는 지금 당장 응답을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다는 것은 이런 말씀이죠. 너는 지금인지 몰라도 나는 지금이 아니다. 나는 더 나은 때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다 이제 그들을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꺼내서 살려주시는 그런 말씀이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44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교훈이 뭔가 하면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고요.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는 해야 되지만 그 다음에 중요한데 응답의 시간까지는 내가 주장해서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지금 11시 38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2025년 8월 17일 주일 11시 38분까지 반드시 응답 주셔야 됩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그 기도를 들으시고 뭐라고 그러실까요? 네가 다 해라. 뭐라 기도하냐? 네 맘대로 하지. 그러지 않으실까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시간과 응답의 시간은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내 기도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결코 서운해하지 말길 바라고요. 더 좋은 때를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나 보다 생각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침묵은 귀를 더 기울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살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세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자녀고 하나님은 아버지입니다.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이 부모님들이시잖아요. 할아버지시고 할머니시고 엄마 아빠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명절을 이제 조금 있으면 맞게 되는데요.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명절을 맞아서 자녀들이 찾아가면 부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손에다가 소고기 안 들고 와도요, 부모님들은 자식 얼굴만 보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멀리 있기를 원치 아니하신 하나님이세요. 내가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고 돌봐드리고 그런 걸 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꾸 나가서 기도도 하고 예배드리고 헌신하고 충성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런 말씀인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조금 있으면 여러분 이제 지금은 아직 따뜻하 덥지만 추운 겨울에 집에 가서 어머니 아버지가 주무시는 방의 아랫목에 손도 넣어보고 장롱도 열어서 계절옷이 여름에는 짧은 옷, 겨울에는 두꺼운 옷 제대로 있는지 그걸 잘 입고 계신지, 또 냉장고를 열어봐서 어머니 잡수시라고 아버지 잡수시라고 고기 무쳐드린 거 지금 잘 잡수고 계신지 살펴보고, 또 등이 아프다고 그러면 마사지도 해드리고, 혹시라도 몸이 축나지 않으셨는지 확인해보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살아가는 아름다운 모습 아닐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영적인 관계도 그렇고요, 부모님과 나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말씀만 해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많은 경우에 크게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해주겠노라고 말씀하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 경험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저도 60년 넘게 예수 믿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목사잖아요. 제가 목사 중에 하나가 목사인데요. 성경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열왕기상 18장을 보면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의 영적인 대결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갈멜산에서 그 유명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이겼습니다. 큰 승리를 거둔 엘리야. 여러분, 그 이후로는 그의 앞길에 시온의 대로가, 우리가 흔히 그런 축복이기도 하잖아요. 그런 시온의 대로가 열려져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 소식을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듣습니다. 그래서 19장 2절 말씀 보니까 이세벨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850명 중 하나같이 하겠노라. 그렇지 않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남자 여러분, 아내가 한을 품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한을 품으면 이렇게 돼요. 여기에 대한 엘리야의 반응, 열왕기상 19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혼비백산해가지고 광야로 도망쳐요. 여러분, 18장 상황과 19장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8장에서 850명의 우상숭배자와 영적인 대결에서 완전히 막 강력하게 승리하고 물리쳤잖아요. 근데 여자 한마디 말에 혼비백산해가지고 광야로 도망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에 이르러서 기도하는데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우상숭배자들을 멸하는데 열심인 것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로 이렇게 저들이 제 생명을 뺏으려고 하나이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도 안 계시고 저기에도 계시지 않습니다 라는 그런 기도를 해요. 그런데 19장 12절 후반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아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여러분, 말씀 중에 보니까 세미한 소리 이렇게 말씀 나오잖아요. 또 13절에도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세미한 소리란 뜻이 뭔가 하면 미세한 소리, 속삭임의 소리, 가냘픈 소리, 고요함의 소리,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10중 8구는 들릴 듯 말 듯 속삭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더 귀 기울여라. 내 앞에 더 나와라. 한 걸음 더 나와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가까이 나올 때까지 큰 소리로 말씀하지 않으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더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이유는 내가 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도 자녀들 말씀드렸지만 공부도 잘하고 사업도 잘하고 직장에 잘 다니고 부부간에 서로 사랑에 살아가고 손주들도 막 대여섯 명 낳고 그래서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자녀들에게 잔소리하는 부모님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하지 않으실 때는 나에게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내가 탁월하진 않아도 주께서 보실 때 아, 그래도 괜찮게 생각하신가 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잔소리가 필요 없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동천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잔소리 않으실 만한 그런 성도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유명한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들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을 보니까요, 그에게 말씀하세요. 갈대아를 떠나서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세요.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아멘 하고 그냥 갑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에 이르러서 거기서 머물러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이제 쉴 만큼 쉬었으니 가라 말씀하시니까 아멘 하고 또 떠납니다. 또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살아가는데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라 말씀하시니까 아멘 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요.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에게는 하나님께서 40년에 한 번씩 말씀을 하십니다. 40세가 되었을 때 광야로 가라 하시니까 갔고요. 80세가 되기까지 말씀을 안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40세부터 80세까지 뭘 하고 살았는지 아세요? 안다고 생각하고 제가 대답을 하겠습니다. 이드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면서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40년 만에 나타나셔가지고 이제 애굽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가라고 말씀하세요? 가서 내 백성들을 거기서 출애굽시켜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순종해서 갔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주 구체적으로 참견을 안 하시는데 왜 그런가? 내가 순종하니까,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참견하실 일이 없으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그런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침묵은 일하시는 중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어느 유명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도 일하시느라 바쁘시기 때문에 대답을 안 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우리를 위해 일하지 않으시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침묵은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시편 13편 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께 항의드리잖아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나이까? 라고 했던 이 다윗이 하나님의 침묵의 의무를 깨닫고 난 다음에 5절 6절에서 하는 고백을 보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5절 6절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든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든지 큰 소리로 말씀하시든지 작은 소리로 말씀하시든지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가장 좋은 때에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때를 기다리고 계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일부러 침묵과 흡사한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너 가까이 더 나와라, 내게로 더 나와라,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내 안에 일하고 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결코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모두에게 아브라함 같은, 또 다윗 같은, 모세 같은 큰 믿음 주시기 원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